정읍 서영여고 교실입니다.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이 올해 처음으로 등교하면서 수업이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확진자 발생이 계속되고 있어 학생들은 마스크를 착용한 채 수업에 참여했습니다.
우선 고등학교 3학년이라서 공부나 학습 습관에 대해서 걱정이 많았는데 개학을 함으로써 좀 더 체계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되지 않은 만큼 학교를 통한 감염이 많이 우려가 되는데요. 친구들이 마스크를 썼으나 한 곳에 모여서 이야기를 하는 등 조금 우려스러운 모습을 많이 보였습니다.
학교에서는 고3 학생들을 위한 수업 준비와 함께 코로나19 예방을 위한 소독과 방역 작업에 분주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급식 시간도 소독과 함께 칸막이 설치, 학생들 간 거리두기를 통한 식사 등 방역 시스템을 가동시켰습니다.
방역 전문 업체, 그다음에 자체적으로 한 30회 정도 좀 계약을 준비하면서 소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 교실을 전문 청소 용역 업체를 통해서 청소를 한번 다 이렇게 마친 바 있고요. 급식실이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칸막이를 하고 이렇게 아이들이 최대한 대화를 자제하면서 그래도 안전한 분위기에서 식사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닫혔던 학교 문이 80일 만에 열렸지만 코로나19 확산 우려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학생들과 교사들 모두 위생수칙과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이 더욱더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 뉴스 김나호입니다.